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여기는 말레이시아입니다. 부동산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인데 한국의 2기 신도시 12곳은 2008년 기준 전체 사업비가 약 104조 원에 달했습니다. 반면 말레이시아의 포레스트 시티는 단일 도시임에도 무려 130조 원 규모의 중국 자본이 투입되었습니다. 70만 명 이상이 거주하는 미래형 스마트 그린시티를 표방했지만 중국 정부의 해외 투자 규제와 정치적 문제, 수요 예측 실패 등 여러 이유로 인해 출범 8년이 지난 지금도 건설 완료율 약 15%, 실거주율은 1% 미만에 불과합니다. 정상적인 신도시라면 분양률이 70%에 도달했을 때 거주율도 최소 30에서 50% 정도는 되어야 도시 기능이 살아나지만 포레스트 시티는 세계적으로도 현대사회에서 가장 큰 실패 신도시 중 하나로 불릴 만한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도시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남아있을지 직접 확인해보기 위해 포레스트 시티를 상징하는 아파트 케어라인 타워에 하룻밤 머물며 도시 전체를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정말로 여기가 어제 제가 묵은 숙소입니다. 어제 밤에 도착을 해가지고 촬영을 조금 해보려고 했는데 너무 어둡더라고요. 너무 어두워서
오늘 제가 묵을 숙소인데 저기 한 층만 불이 켜져 있고 나머지는 다 불이 꺼져 있습니다. 야, 여기 예상보다 심각한데?
씻고 잔 다음에 지금 오늘 아침부터 촬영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여기가 말레이시아에 있는 포레스트 시티라는 곳인데 유령 도시로 방치가 되고 있다는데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밖에 봐서는 사람이 안 다니는 것 같은데 숙소는 뭐 이렇습니다. 가격은 한 7만원 정도 하고요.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인데 여기서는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더라고요. 막 30만원대도 있는 것도 봐서. 이거 화장실이고 제가 쓴 수건이고, 아, 이거 짐을 갖고 나가야 되나? 어차피 체크아웃 12시까지니까 촬영에 필요한 것만 간단하게 들고 나가겠습니다. 테라스인가? 구조가 조금 신기하네. 31층? 31층에 뭐가 있다고 하는데 31층 보고 갈까? 여기가 그 포레스트 시티의 약간 상징인 건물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어제 여기서 잔 건데 클럽하우스? 사람이 아무도 없네. 이거는 그냥 책 모형이네요. 2층은 올라가지 말라고 돼 있네.
아, 너무 조용한데? 여기 운동할 수 있는 시설이 있네. 이건 뭐야? 뭐 약간 안무 연습 공간인가? 아, 덤벨도 있네. 오, 파운드인가? 이게? 아. 오, 낮에 보니까 되게 멋있구나. 보시면 지금 시간이 몇 시야? 아침 9시인데 아침 9시면은 차가 많이 안 다니는 시간인가? 뭐 어쨌든 얼핏 봐도 사람이 없어 보이긴 합니다. 와, 엄마 뭐냐 이건? 수영장이네? 수영해도 되는 건가 본데 그냥. 오, 물이, 오우 쉣, 내려가면 안 되겠다. 물이 흐르구나. 근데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 무섭겠다. 무서워. 뭐야 이게? 여기는 샤워실인가? 어쨌든 엄청 멋있는 수영장이 있는데 여기는 아무도 없습니다. 야, 여기서 수영하면은 수영하면 좀 나겠다잉. 여기 1층에 내려왔는데 직원분들은 좀 계십니다. 여기 옆에 청소하시는 분도 계시고 방금 나온 호텔에 경비하시는 분도 계시고, 여기는 주차장인데 주차장에는 그래도 차들이 좀 있네요. 여기가 면적이 한 30제곱킬로미터인가 뭐 그 정도 되는데 충분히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라고 생각은 되거든요. 일단 지금 제가 여기 포레스트 시티 가운데점에 있으니까 바다 쪽을 먼저 가야 되나? 여기 뭐 새들이 많나 보다. 뭐 처음 들어보는 새 소리가 많이, 많이 나는데. 아, 비가 오네? 아, 쉣, 우산 놓고 왔는데? 아, 그냥 맞으면서 해. 많이는 안 오겠지. <laughs> 아씨, 올라가서 우산 갖고 왔는데 또 비가 그쳤네요. 그래서 계열받네. 여기가 그 상가인가? 여기가 그 포레스트 시티 중심 상가 같은데 여기를 들렸다 가야 되나? Special Financial Zone. 여기는 뭐 막아둔 건가? 8시 반부터 운영을 시작한 걸로 아는데 조용합니다. 운영을 안 하는 건가? Hello. 예. 에스컬레이터는 잘 굴러가는군. 저기 밖에 있는 저 수영장이 워터파크인 것 같고, 여기는 포레스트 시티의 그 뭐라 해야 되냐? 와, 근데 나밖에 없어가지고 좀 민망한데? 이게 그 포레스트 시티 전경인 것 같네요. No?
Mobile phone camera can use.
아, 오케이, 오케이. This camera?
Okay.
오케이, no use, 오케이. 이거 DJI로 카메라를 찍고 있는데 이걸로는 찍지 말라고 해가지고 휴대폰으로 촬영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말레이시아 조호르주 싱가포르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바다 위 초대형 신도시 포레스트 시티는 2014년 중국 최대 민간 건설사 중 하나인 B921은 말레이시아 국영기업과 손잡고 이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총 개발 면적은 약 14제곱킬로미터, 서울 여의도의 5배, 강남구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규모죠. 투입된 자본은 무려 1,000억 달러, 약 130조 원이며 하나의 도시로는 세계 최대 규모의 부동산 개발 사업이었습니다. 포레스트 시티 개발 목표는 70만 이상 거주 가능, 스마트 기술 기반 주거단지, 대규모 쇼핑몰, 골프장, 국제학교, 병원, 테마파크, 싱가포르와 연계되는 고급 주거지, 즉 말 그대로 21세기형 미래도시를 계획했습니다. 하지만 중국 정부의 해외 부동산 투자 규제로 중국인 투자자 의존도가 높았던 분양시장이 급격히 위축하기 시작되고 또한 현지 소득 대비 가격이 너무 비싸 말레이시아 국민은 접근조차 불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자본이 토지를 잠식한다는 비판적인 여론과 결정적으로 코로나 사태가 터지면서 해외 이동이 막히며 외국인 수요가 끊겼습니다. 출범 8년이 지난 현재 건설 완료율 약 15%, 실거주율 1% 미만으로 분양률은 약 70%에 달했지만 실거주가 거의 없는 투기성 유령도시로 전락했습니다. 이에 말레이시아 정부는 2023년 포레스트 시티를 특별금융지구로 지정하면서 세제 혜택과 비자 완화로 싱가포르에 인접한 금융 서비스 산업을 끌어들이려는 시도를 합니다. 하지만 개발사 B921의 재정위기와 여전히 낮은 거주율 탓에 실질적인 회생 여부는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아, 이게 다 CCTV인가 보네. 오. 뭐 크게 특별한 건 없습니다. 여기 그냥 이렇게 도시에 이런 모형도가 있고 그거 말고는 크게 볼 건 없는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여기 건물 안에는 손님들은 별로 없어요. 직원분들만 계셔서 굉장히 조용합니다. 물론 지금 아침 시간대라는 점이랑 평일에는 사람이 더 없다고 합니다. 주말에 그나마 사람들이 조금 찾아오긴 하는데 평일이라 그런지 더 썰렁하네요. 와, 1층이 제일 황량하네. 다 비었습니다. 그냥 공실인 것 같아요, 다. 와, 갑자기 비가 또 쏟아지네요. 우산 챙기길 잘했군. 이 워터파크가 이렇게 생겼다고 하네요. 포레스트 시티 워터파크. 비가 생각보다 많이 오네요. 수영장에는 마찬가지로 사람이 없습니다. 뭐 물론 지금 비가 오고 그래서 그런 것도 있는데 수영하러 주말에 찾는 분들이 종종 계시다고 합니다. 사람이 없어도 이런 식으로 운영은 멀쩡하게 잘 되네요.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 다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건데 저기 정자에도 직원분이 한 분 계시거든요. 두 분이구나. 두 분 계시는 것처럼 수영장은 막 엄청 큰 규모는 아니고 저기 앞에는 바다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이렇게 놀이터도 있네요. 여기서부터 모래사장인데 모래사장도 되게 잘 꾸며놨네요. 뭐 이런 식으로 물개 모형이 있고. 어딜 보고 있니?
저기가 어제 제가 묵은 숙소입니다. 저기 31층 저기 튀어나온 데가 아까 제가 봤던 수영장이고, 포레스트 시티 프리미엄 퓨처 시티. 여기가 미령 도시로 계획이 됐었는데 계획이 실패하고 이렇게 남아있다고 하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거북섬의 확장 버전이라고 해야 되나? 거북섬보다 훨씬 더 큰 곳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저기 앞에는 싱가포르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굉장히 가깝습니다. 싱가포르이 다리 하나 건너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너무 조용하네. 여기는 뭐 하는 곳이지? 중간에 이렇게 바가 있네요. 모래사장에. 뭐야 이건? 뭐 이거는 SNS 사진 포토 스팟 느낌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약간 천국의 계단 같네. 어떻게 만들었냐 이거? 아, 원래 이렇게 여기서 불도 나오나 보네요. 와, 이거 올라갈수록 좁아지네. 오, 무서워. 옥상까지 안 올라갈래. 비가 너무 많이 오네 오늘. 어허. 여기 옆에도 무슨 호텔이 있는데 앞에 있는 여기 수영장인 것 같은데 여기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저기 한 분 계신다. 여기 아까 그 위에서 봤던 무슨 강 같은 건가 보네요. 어쨌든 이 주변에 다 이렇게 건물들이 있는데 뭐 호텔도 있고 콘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보면 여기도 이런 식으로 상가들이 싹 다 비었습니다. 여기가 포레스트 시티 그 건물 주변인데 와, 다 공실이네. 와.
여러 매체 보고에 따르면 상업지역은 방문객이 매우 적고 주요 상가들은 일부 레스토랑 면세점 정도만 운영 중이며 상점들 대부분 문을 닫은 상태가 많습니다. 약 9,000명의 거주자 중 대부분이 세입자고 상주 인구가 적기 때문에 상권 활성화가 매우 낮은 게 특징입니다. 공식적인 수치가 보고된 건 없지만 이런 상황들을 고려했을 때 상가의 공실률은 7, 90% 수준 혹은 그 이상일 가능성이 크다고 전해집니다. 실제 관련 기사들에서도 많은 상가들이 영업을 하고 있지 않거나 상가 면세구역이나 몇 곳을 제외하고는 거의 손님이 없음 같은 말들이 많습니다. 포레스트 시티의 주요 시설인 워터파크는 월평균 3,000명, 성수기 때는 6,000명 정도의 수요가 있는데 중형 워터파크 기준으로 월평균 2, 5만 명에 비하면 10분의 1 수준입니다. 그나마 또 다른 주요 시설인 골프장은 돌아가는 수준인데 방문객 수는 지역 대표 골프 명소로 하기엔 부족한 수준입니다. 실제 도시 거주 인구가 거의 없기 때문에 내수 수요는 거의 없으며 방문객이 도시를 살릴 정도로 많이 오는 수준은 아니라고 합니다. 주요 상권들이 이런 상황이고 주거시설은 어떤 모습일지 아파트 단지가 있는 주거동으로 향했습니다.
아, 오랜만에 이 스마트폰 전용 짐벌이 테무에서 팔더라고요. 스마트폰도 이렇게 짐벌이 있으면은 굉장히 좋네요. 이거 제가 갑자기 지금 왜 얘기하냐? 잠깐 돈 좀 벌고 가겠습니다. 이거는 전에 테무에서 샀던 제품들이고 20만원 조금 안 됐던 걸로 아는데 테무에서 산 제품들을 리뷰를 하려고, 우선은 이건 가방인데 요즘에 이제 해외를 많이 나가다 보니까 가방이 큰 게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다용도 가방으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경량 후드 집업인데요. 곧 있으면은 가을이 또 오기 때문에 이런 가벼운 자켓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퀄리티가 좋습니다. 오, 이게 이 가격이라고? 이것도 운동할 때 이렇게 대량으로 파는 거를 되게 싸게 구매를 했고, 그냥 진짜 딱 운동할 때 입기 좋을 것 같습니다. 뭔가 좀 번들번들 기능성 재질이라 그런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건 양말이고, 양말도 총 10켤레도 되게 싸게 판매를 하더라고요. 사이즈도 잘 맞네요. 그리고 방금 영상에서 보셨던 이 스마트폰 짐벌을 활용해서 촬영하면은 웬만한 액션 캠 저리 가라 할 정도로 굉장히 좋아집니다. 짐벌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거는 앞으로도 쭉 자주 사용할 것 같아요. 생각보다 괜찮은데? 이건 제가 왜 샀냐면은 촬영할 때 두 손이 자유롭지 않으면은 되게 불편하거든요. 특히 비 올 때. 그래서 민망한 거 빼면은 충분히 활용도가 괜찮을 것 같아서. 이거는 팬티네요. 최근에 팬티 한번 샀어야 돼가지고 이 팬티도 대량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Hello Life 이렇게 써있고요. 저는 아무래도 사이즈가 조금 남다르기 때문에 5X 라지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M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 이거 바지. 근데 내가 너무 검정색만 이렇게 세 개 합쳐가지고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그냥 한번 재미있어 한번 사봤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들리나? 잘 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여행 가거나 그럴 때 이제 멀티탭 하나 필요해가지고 이것도 싼 가격에 하나 샀습니다. 어쨌든 제가 산 건 여기까지고, 이게 테무가 가격이 싸다고 해가지고 제품 퀄리티가 떨어지고 그런 것도 아니더라고요. 저희 일단 제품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없는 게 없습니다. 테무는 정말 이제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쇼핑몰인 것 같습니다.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제 테무 앱 신규 사용자분들한테만 제공되는 쿠폰이 있습니다. 13만원 상당의 쿠폰이고, 이것도 해당 QR코드 스캔하셔가지고 들어가셔가지고 코드 입력하시면 쿠폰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해당 코드 사용하셔가지고 더 저렴하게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저 뭐라 이거 저거. 이게 그 아파트의 이름이고, 뭐가 이렇게 오토바이가 많냐? 여기 분들은 오토바이를 많이 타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지도상으로만 봐도 아파트 단지가 상당히 크거든요. 이거는 사시는 분들 아니면 못 들어가겠지? 역시 못 들어가네요. 여기가 지상 같군. 포레스트 시티라는 이름을 쓴 만큼 이렇게 아파트들에 그런 식으로 다 숲처럼 이렇게 연출을 했네요. 일부러 그런 거구나. 여기가 아파트 단지 아닌데 지금 아파트 단지도 조용합니다. 정말 안에는 모르겠는데 지금 비가 와서 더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전반적으로 여기는 사람 사는 동인데도 조용해요. 그렇다고 사람이 아예 안 사는 건 아니거든요. 저런 식으로 저분들도 다 직원분들인 것 같은데 중국 자본이 들어간 도시라서 그런지 중국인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ED동 이런 식으로 써있고, 여긴 열려있네요.
아, 이런 식으로 여기서 거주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실제로 대여시설로도 운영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상당히 복잡하네. 여기 건물도 굉장히 조용합니다. 불이 켜져 있는 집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 한번 옥상 올라가 볼까?
이곳은 포레스트 시티의 핵심 주거단지 중 하나로 70만 명 이상 거주할 수 있는 미래형 스마트 시티를 목표로 건설되었습니다. 단지는 가운데 포레스트 시티를 기점으로 왼쪽 오른쪽에 위치해 있는데 둘 다 비슷한 상황입니다만 현재 제가 있는 오른쪽 단지가 생활 인프라가 근접해 있어 접근이 낮지만 왼쪽 단지는 사실상 순수 주거 전용에 가까워 더 텅 빈 느낌이 강합니다. 오른쪽 주거단지를 보면 고층 아파트와 저층 빌라를 조합해 국제적 주거지를 만들어 싱가포르와 인접한 입지를 활용해 외국인이 주요 타겟이었습니다. 분양률은 중국인 투자자 중심으로 70% 이상 판매된 것으로 홍보되었으나 실거주율은 1% 미만, 많게 잡아도 5% 이하라는 보도가 많습니다. 그렇게 대부분 불 꺼진 아파트로 남아있습니다. 현재 이곳은 말레이시아 중산층은 가격이 너무 비싸 접근이 불가하고 다수의 중국인들이 투자 목적으로 매입했으니 중국인 비율이 가장 높습니다. 그러나 실거주 비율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일부 단기 체류 외국인이 리조트식으로 이용하는 정도라고 합니다.
여기가 옥상입니다. 이야, 이게 건물 옥상이구나. 올라와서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 아, 근데 단지가 꽤 넓구나. 이거 둘러보려면 시간 좀 걸리겠는데? 와, 비가 미친 듯이 쏟아지네. 와. 아, 바지 다 젖었네. 아하. 비가 왜 쏟아지니? 이런 식으로 이 위에 비 안 맞게 걸어갈 수 있는 건 참 좋네요. 아파트 단지가 뭐 이렇게 되는 것 같고, 아, 1층으로 내려가야 되나? 여기가 지금 3층, 엘리베이터는 3층으로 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A부터 뭐 F, G 이런 식으로 동이 쭉 연결되어 있는 것 같고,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laughs> 그 깜빡이는 거 뭔가 공포영화 연출 같네. 니놈이구나. 여기도 마찬가지로 단지 안에 있는 상가들이 대부분 싹 다 공실입니다. 지금 체크아웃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원래 제가 있던 숙소 쪽으로 가서 짐을 갖고 와야 나올게요. 여기는 오른쪽은 그냥 아파트 단지입니다. 아파트 단지 안에 이제 사람들이 살고 있는 사람도 있고, 뭐 숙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트워크 스쿨? 뭐 학교가 있네요. 저것만 보고 여기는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기 뭐 한대지? 뭐 학교라길래 무슨 학교인 줄 알았는데, 이런 식으로 그냥 공실이 대부분인 경우가 많고, 또 상가가 있는 곳들은 상가가 있고, 그런 식으로 집중적으로 몰려 있습니다. 일단 지금 나갈게요.
주요 상권 현황은 단지 내 소규모 상가, 쇼핑몰, 생활 편의시설이 함께 설계되었습니다만 현재 대부분의 상권은 운영이 거의 중단된 상태입니다. 쇼핑몰은 사실상 텅 비어 있고 상가는 일부 식당, 면세점, 편의점만 운영되고 나머지는 폐점 상태. 결론적으로 상권은 사실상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봤을 때도 식당, 카페, 편의점 정도만 운영이 되고 있었어요. 투자 목적으로 팔린 아파트라 실생활 기반을 꾸리는 주민은 거의 없기 때문에 상권 형성의 비전은 더욱 어두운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호텔 기점으로 왼쪽에 있는 그 곳인데, 여기 제가 묵은 숙소.
여기 뭐 그 미로 공원이라고 하네요. 여기가 여기 옆인가? 저건 대체 뭔 새들이지? 여기가 입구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입구 문을 낮게 해놨지? 제 생각에는 애기들 노는 곳으로 만들어서 그런지 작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미로라고는 하는데 뭔가 부실한데? 장점은 이 나무 경계를 그렇게 심하게 하지 않아 가지고 그냥 하다가 성질 뻗치면은 여기 중간에 탈출해도 됩니다. 아, 입구가 저기 하나밖에 없나? 솔직히 바로 지금 나가려고 했다가 이왕 시작한 거 그래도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야 이게? 아까 왔던 길인데 여기? 오, 진짜 미로가 많네? 길이 헷갈립니다. 생각보다 긴데? 괜히 들어온 것 같은데. 하다 보니까 좀 재밌는 것 같기도. 다 왔나? 아, 여기가 가운데야? 아, 여기가 목표 지점인가 보네요. 애기들 놀라고 만들어 놓은 거라 그런지 아기자기하게 꾸며놨습니다. 동상이 저 뭘 하는 거지? 피아노를 치고 있는 건가? 여기도 무슨 약간 정원 같은 느낌으로 그런 식으로 꾸며놨네요. 누가 여기 손수 뭐라고 적어줬네요. 근데 길이 헷갈리는데요? 미로에서는 감정적이면 안 되는데 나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너무 간절하면 감정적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근데 이거 어린이 미로인데 약간 자연상하는데? 여기 이렇게 사다리가 있는 관계로 한번 힌트를. 아유, 아우, 뭐 어디야? 봐도 모르겠는데? 이거 생각보다 좀 빡셉니다. 한 20분 걸린 것 같은데. 아우, 씨. 와, 모래사장 물찬 것 보세요. 와, 대박이네. 비가 많이 오면 다 잠기는구나. 여기가 원래 그냥 싹 다 모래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기는 모래가 조금 보이는데 여기는 아파트 단지 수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저기 아까 반대편에 있는 저 아파트 한 3분의 1 느낌? 그 정도로 여기는 별로 없고, 그래서 그런지 지나다니는 차도 더 없네요. 주민분들은 조금 계시는 것 같은데 저희가 아까 제가 묵은 호텔이고, 여기는 뭐 정류장인가? 근데 실제로 여기 안으로 들어오는 대중교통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랩으로 택시를 잡아서 이동을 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1층이랑 2층은 주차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그 위쪽으로는 아파트 단지들이 있는 지상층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기 앞에 끝쪽이 거리가 얼마 안 되는 걸로 아는데, 여기가 단지 안인데 여기는 잠겨 있네요. 근데 진짜 포레스트 시티라는 이름이 정말 잘 어울립니다. 나무로 이렇게 연출해가지고 숲속 안에 있는 그런 도시 같아요. 참 이게 미관적으로나 컨셉적으로나 계획적으로만 잘 됐으면은 정말 멋있는 도시가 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멋집니다. 단지 안은 거의 다 돌아본 것 같거든요. 저기 앞이 마지막인 걸로 아는데 이게 도시가 전경이 넓으니까 이런 식으로 스마트폰 광각 촬영을 해야 확실히 잘 보이네요. 원숭이가 있네요. 뭐 하수처리장이라고 하네요, 여기는. 야, 뭐 한적합니다. 저기는 공사를 많이 지으시는 것 같은데, 어쨌든 마지막 장소로 이제 그 여기 외국인 학교라고 적혀 있는 이건데, 제가 볼 때 저기 있는 저 건물 같거든요. 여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건물인 것 같은데 못 들어가나? Excuse me, can I get in? No?
No.
아, 오케이, 오케이. 관계자님 못 들어가나 본데요. 여기 외국인 학교가 있는데 학생들이 있을런지는 모르겠네요. 뭐 어쨌든 이 정도 규모면은 그래도 꽤 큰 규모인 것 같은데, 뭐 어쨌든 다 둘러본 것 같습니다. 여기 앞으로 쭉 가면은 이제 그 포레스트 시티 빠져나가는 그 도로변 쪽인데, 여기서 이제 그랩을 잡고 저는 공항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말레이시아 자체가 이제 다인종 국가이고, 그리고 이 포레스트 시티도 그런 말레이시아 나라 특성답게 저는 외국인 학교도 있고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찾거나 사는 그런 미래형 도시로 이제 계획이 되려다가 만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만약에 이게 계획적으로 잘 돼서 성공적으로 도시가 활성화가 됐더라면은 진짜 멋있는 도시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외관은 말할 것도 없고 좋네요. 개인적으로 좋습니다.
포레스트 시티는 단순한 부동산 개발이 아니라 스마트 국제도시 그 핵심 중 하나가 바로 교육 인프라, 국제학교의 유치였습니다. 초기 예상은 수천 명 이상 유치를 꿈꿨으나 처참하게 실패했죠. 포레스트 시티 국제학교는 2018년에 개교해 16개 다국적 학생이 약 170명에서 200명 정도 다니고 있다고 합니다. 운영이 유지되는 건 본교와의 제휴로 아직 문이 열려 있으며 외국인 교사를 채용해 미국식 수업을 진행 중입니다. 해당 학교도 껍데기만 남은 도시에서 실제로 가동되는 몇 안 되는 시설 중 하나입니다만 경영은 넉넉치 않고 미래도 불확실한 게 지독한 현실입니다. 포레스트 시티는 굉장히 매력적인 도시였습니다. 특히 컨셉에 맞는 도시 전경이 멋있었는데 건설 완료율 100%에 근접했다면 기능적으로도 아주 뛰어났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포레스트 시티의 비전은 실패라는 단어 그 자체로 초기 비전으로는 도시가 살아날 수는 없을 겁니다. 앞서 말한 정부의 repositioning으로 2023년 포레스트 시티를 특별금융지구로 지정하며 유령도시에서 국제 비즈니스, 금융 허브로 비전을 변경했습니다만 성공 여부는 아직 불투명합니다. 결국 사람과 기업을 얼마나 끌어올 수 있느냐가 관건인데 여러 가지 과제들이 있겠지만 가장 큰 건 이미 실패 이미지가 강해 신뢰 회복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포레스트 시티는 다시 한번 와보고 싶을 정도로 아주 매력적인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세계 최대의 스마트 주거도시는 무산됐지만 미래 비전으로라도 살아나서 정상적으로 활성화되기를 응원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응원이 실패로 돌아가 무책임한 응원이 되지 않기를 기원합니다.